정조는 천팔백 년 이십팔 일에 궁에서 의문스러운 죽음을 맞이했는데 그의 죽음 뒤에 숨겨진 의문들이 이백 년 동안 지속되고 있어요. 정조는 과거에 아버지를 잃은 후 왕이 되어 아버지의 명예를 회복하고 여러 개혁을 시도했지만 그의 죽음과 함께 그 꿈은 사라졌죠. 그는 규장각과 장용영을 설치하고 정약용과 같은 인재들을 모아 자신의 개혁 정책을 추진했지만 내부의 권력 다툼은 쉽지 않았어요. 정조는 한양의 강한 노론 벽파 세력으로부터 벗어나기 위해 수원으로의 이동을 꿈꾸었지만 그의 개혁을 반대하는 세력의 저항이 심해졌어요. 정조는 천칠백구십일 년 상업 활성화를 위해 특권을 없애려고 했지만 기득권 세력의 강력한 반대에 직면했어요. 정조는 천주교 신자들을 보호하려는 딜레마에 빠지면서 결국 천칠백구십일 년 신해박해를 시작해 많은 신자들이 목숨을 잃었고 그의 외로움이 깊어졌죠. 정조는 천칠백구십오 년 어머니 회가변을 성대하게 치르며 강한 왕의 존재감을 드러냈지만 결국 그는 천팔백 년 의문스러운 죽음을 맞이했어요. 정조의 사망 이후 노론 벽파가 다시 권력을 잡고 그가 꿈꾸던 개혁 세력들은 쫓겨나면서 조선의 큰 정치적 변화가 일어났죠. 정조의 죽음을 둘러싼 의문들에는 서로 다른 의관들의 진술, 마지막 말, 그리고 그의 죽음 이후 급변한 정치 상황이 포함되어 있어요. 정조가 몇몇 신하들에게 자신의 죽음 이후의 일을 미리 지시한 이상한 행동이 있었고 그의 죽음이 독살 때문일 수도 있다는 의혹이 제기되고 있어요. 정조는 혼자 싸우며 사십구 세의 생을 마감했고 그의 죽음은 조선의 쇠퇴를 알리는 신호탄이었습니다. 정조의 아들 순조가 어린 나이에 왕위에 오르지만 실권은 다른 세력에게 넘어가면서 조선은 세도 정치에 접어듭니다. 정조가 십 년만 더 살았다면 조선이 근대화의 길로 들어설 수 있었지만 그의 죽음 이후 조선은 일본의 나라를 빼앗깁니다. 일제강점기 일본이 정조의 능을 옮기려 했으나 조선인들이 이를 막았고 정조는 조선의 마지막 희망으로 여겨졌습니다. 정조는 평생 개혁에 힘썼고 그의 유산은 오늘날에도 리더십과 개혁의 의미를 다시 생각하게 만듭니다. 정조의 죽음은 단순한 개인의 죽음이 아니라 조선의 한 시대가 끝나는 순간이었고 그의 꿈을 위해 그는 모든 것을 걸었습니다.